네, 이번 문제의 정답은 B가 아니라 A입니다. 여러분 많이 놀라셨죠?
哪有？
너희들 골프 치러 갈래 안 갈래? 라는 문장인데요. 你们去不去打高尔夫라고 합니다. 你们 너희들 갈래 안 갈래? 去不去 그리고 골프는 高尔夫球 원래 뒤에 공구자를 붙여서 高尔夫球라고 써도 되는데요. 그냥 高尔夫라고만 쓰는 사람도 있고요. 또 어떤 분들은 그냥 打高라고만 쓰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打高. 음. 你们去不去打高尔夫 이렇게 이제 문장이 됩니다. 그런데 이 앞에 팔십팔 번에서 우리가 풀었을 때는 동태조사는 두 번째 동사의 뒤에 쓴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정반의문문의 경우에는 정반의문문은 첫 번째 동사를 정반의문문으로 만들어줍니다. 정반의문문이 뭐였죠? 긍정부정. 그렇죠. 긍정부정. 요거 진짜 중요합니다. 이거. 이게 HSK 육 급이든 수능 중국어든 그런 데서 이게 출제가 되면 정말 학생들이 너무 많이 틀립니다. 시험 보시는 분들이. 헷갈리거든요. 많이 안 만들어봐서. 그러니까 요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. 你们去不去打高尔夫 요게 정답이고요. 예문 몇 개 볼까요? 너희들 술 마시러 갈래 안 갈래? 갈래요. 你们去不去喝酒 이렇게 된 거죠. 你们去不去喝酒 你们去不去喝酒 이렇게 써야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 문장에 조동사, 능원동사가 붙었다. 想 이게 붙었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조동사를 정반의문문으로 만들어줘야 돼요. 你们想不想去喝酒 이런 식으로요. 근데 조동사가 없으면 첫 번째 동사를 아시겠죠?
我明白了。
이번에는 과거형을 한번 살펴볼까요? 그녀가 너희 집에 놀러 갔니 안 갔니? 그녀가 너희 집에 갔니 안 갔니? 이거 물어본 거잖아요. 她去没去?她去没去? 그녀가 去没去 갔어 안 갔어? 이렇게 去了没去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去没去 그 다음에 你家 너희 집에 가서玩 놀다. 그러니까 너희 집에 놀러 갔니 안 갔니? 이런 문장이 됩니다. 他去没去你家玩 이렇게 되고요. 세 번째 문장 중국 여행 갈래 안 갈래? 이런 문장은 你去不去中国旅游 이렇게 써야 됩니다. 아시겠죠?
我明白了。
여러분 오늘 나온 내용이 얼핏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이게 실제로 시험에서 나오면 무지 헷갈리고 답 고르기 정말 어렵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가 이렇게 말로 할 때 회화할 때도 곧잘 틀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.
연동문에서 정반의문문으로 표현하려면 첫 번째 동사를 정반의문문으로 만든다. 너희들 골프 치러 갈래 안 갈래? 정답은 你们去不去打高尔夫라고 합니다.